그 선글라스 우라빠 거 같은데. 뭐야, 돌려줘요.
내가 호시의 아빠야. 내가 자네의 아빨세. 사실 나는 아빠였네. 99.9 1, 2, 3 1, 2, 3. 요! 어서 오시라고. 모두 반갑다는. 반가워요. 가슴이 터질 듯한. 요! 자, 일을 끝내고 왔는감?
누가 누이 키읔키읔 오늘 운전 조심히 하이소 휴게소에서 봅시데이 키읔 키읔 키읔.
에이, 스시 먼저 가는가? 나는 이제 좀 이따 가겠네. 아시 고마워. 아시 또 1,000원 고맙네. 에이, 트럭이 신상이 나왔다 가지고 한 개를 뽑아야 해. 오늘 컨셉이요? 딱히 없어요. 그냥 어두운 곳에서 있다가 이제 나이가 돼가지고 이제 그냥저냥 평범하게 야간 택배 기사를 하면서 지내는 김씨의 하루? 그런 컨셉. 나 멋부림이 장난 아니라고. 아무래도 제가 이제 페피였으니까. 그래서 셔츠 안에 티셔츠를 입었죠? 페피라서. 이게 바로 페피의 완성. 페피의 끝. 향기에 취해 세계 빠져버린 나는 꽃을 든 남자. 모두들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트럭에 탑승하세요. 인간 배달 갑니다. 보이세요? 여기 휴대폰 넣어놓은 거? 간지의 끝. 봄니 앞에 핸들이 보여요. 착각이겠죠? 환각이겠죠? 아닙니다. 환각 아닙니다. 목적지는 옥천 허브입니다. 옥천 허브. 백미러에 자식 사진 펜던트 걸어놔야 돼요. 자식이 없어요. 자식이 있는지부터 먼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식이 없어요. 이거 팔토시가 아니고 죄송한데 이거 제 문신이에요, 여러분. 살이 접혔네. 살이 쪄가지고. <laughs> 살 펴야겠다. 잠깐만요. 살 좀 피고 올게요. 야. 종이 볼 때 안경 갈아야 해. 맞아. 옆에 기사님 지나가시는데 인사해주세요. 요! 박씨! 안전운전 해라고! 통감자 먹고 싶네요. <laughs> 통감자 버터구이 냄새가 어디서 나는 것만 같아요. 카톡 사진 혹시 풍경 사진 아닌가요? 그 등산 가가지고 풍경 찍은 거 등산 반만 가서 끝까지는 안 가고 중간에서 이제 막걸리 먹고. 여러분 이거는 그 어떤 기사님 비하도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저의 컨셉인 거예요. 전 컨셉 중이라서. 그러니까 음지에서 생활하던 어떤 여성의 택배기사 전환 직업기. 매일 아침 풀떼기 사진 위에 명언 쓰여진 거 친구들한테 공유하고 하루를 뿌듯하기 시작하지. 그냥 그 이미지가 그냥이면 안 됩니다. 반짝반짝 반짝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뭔가 흐르는 느낌의 동영상 꼬랑지. 귀 옆에 펜은요. 펜도 있어야 돼? 아니 택배기사인데 옆에 펜도 있어야 돼? 그거 뭐 그렇게 할 거 많구만. 안경 누가 올려놓으라던데?
아, 근데 여러분, 맞아. 나 안 돼. 나 귀가 작아서 펜이 안 꽂혀요. 귀 작은 거 노간지래. 택배기사로서 실격이네요. 뭘 귀가 작은데 택배기사로서 실격이야. 아니, 여러분, 귀가 작은데 왜 택배기사로 실격이야. 이 사람들 진짜 안 되겠네. 신체적 한계라니. <laughs> 여러분, 모과입니다. 모과 스멜. 아니, 준비성이 아니라 이건 엄마가 내 방에 놔두고 갔어요. 녹말 이쑤시개 없나요? 근데 하얀색이야, 하얀색. 귀 파는 것도 있고요. 핸드꼬름도 있어요, 핸드꼬름. 아, 이거 준비성이 아니라 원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뭘 준비했대. 기사님으로 환생 왔다니. <laughs> 인생이라뇨. 뭘 본투비 기사예요, 여러분. 아, 나 기사식당 추천해주세요. 우리 동네 앞에 가보면은, 있어. 1,000원 집밥. 1,000원 집밥 한상. 거기가 맛있게 잘해. 거기 조기구이가 그렇게 맛있어? 거기 계시는 아주머니도 너무나 친절하고 인심도 시골 인심이요. 불백 거기 맛있지. 불백이 맛있지. 언제 가냐고. 1시간 뒤에 간다, 임마! 내가 너보다는 10살은 많아 보이는구만. 어린 놈 싸가지가 없어. 한입 오놈의 새끼들은 싸가지가 없어. 기사라고 막 보는 거야, 지금. 그 녀석이 말을 싸가지 없게 말을 놓고 있어. 이 녀석이 몇 살이야? 이 새끼야, 몇 살이야, 너? 몇 살이야? 네 몇 살이야, 임마. 이게 네 몇 살. 건방진 녀석. 40분 뒤에 출발합니다, 고객님. 40분 뒤에 출발합니다. 28? 늙었군. 햄, 햄, 빨리 타이소. 햄, 빨리 타이소. 늙은 게 자랑이다, 임마. 진수야, 빨리 죽어, 임마. 어? 28살 먹고 뭐 하는 거야, 이거? 이 녀석이 말이야. 내가 어렸을 적에 너보다 더 어렸지만, 지금은 더 어리지만, 너보다 어렸을 적에 나는 그러지 않았어요. 나는 내가 28살 때 그러지 않았을 거야. 정신 차려! 이 녀석이. 곰방 녀석. 착불, 착불. 착불 감사합니다. 아, 너 드셔도 되는데, 그거 참 감사하게 또. 목적지는 옥천허브입니다. 옥천허브. 택배를 직접 찾으시고 싶으신 분, 기다리기 지치신 분은 옥천허브에 같이 가셔가지고 직접 자기의 택배를 찾아보세요. 집에도 데려다 주나요? 집엔 알아서 가셔야죠. 제가 부모님, 엄마 아빠 나이인데 제가 그런 거 어떻게 다 해줘요, 그거를. 저 사람이 정말. 뭘 집에 데려다 해주시라마. 관광버스야, 택배 트럭이야? 둘 다. 관광 트럭이다. 관광 택배 트럭. 사람 파는 차 아니죠? 팔 수도 있고 안 팔 수도 있습니다. 너와 내가 만나 원주 찍을까? 하나 하나 두 개 아냐 하나 호 아무나 하나 어느 누가 쉽다고 했나.
One, two. 떼떼르르 떼르 떼르. 여러분, I say ho, you sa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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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아, 주머니 사시미를 왜 꺼내요?
누기사님 혹시 100점도 배달 가능하신감?
아, 둔씨 개그는 언제 봐도 참 웃겨. 하, 하, 하. 웃긴 개그 잘 들었네. 저는 면허가 없습니다. 낙하산으로 들어와서 일하는 거라 그래서 걸리면 안 돼요. <laughs> 완전 고발하겠습니다. 당신의 고발이 빠를까? 당신이 고인이 되는 게 빠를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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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제가 삽니다.
아, 휴씨! 휴씨가 통이 커? 나는 레드비로 부탁해. 나는 레드비로 부탁해. 이게 이렇게 엎드려져 있으면은 사람들이 얕봐. 그래서 안 돼. 희씨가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희씨를 얕보는 거야. 선글라스 이렇게 위로 된 걸 사야지 사람들이 말할 때 인상 살짝 찌푸리지 않아도 화가 나 보이니까 괜히 저 사람 건들면 안 되겠네. 그 상황이 드는 거지. 희씨 사람이 너무 물러. 희씨 그러면 안 돼. 아, 여러분! 나 오늘은 경매할 거 있어. 내가 모르고 장갑을 2개 샀지 뭐야? 이거 뜯지도 않은 새 장갑 팝니다. <laughs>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메일로 구매를 원한다고 연락을 주시면은 싼 가격에 <laughs> 판매를 하고 있으니 절찬리에 판매하고 있으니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경매하겠습니다. 장갑 경매할게요. 원하시면은 제가 껴드리고 제 체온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뭘 발가락 양말이야. 이거 장갑이요, 장갑. 두꺼비. 그 유명한 두꺼비 기사 사이에서는 유명하다는 두꺼비 제품이라고. 두꺼비 제품. 사람들이 뭐 모르는구만. 됐어, 안 팔어.
아 싫어, 그거 말고 선글라스랑 모자 경매해줘.
아, 선글라스랑 모자 내 거요. 안 돼. 300원에 살게 뭐. 장난하나. 저 얼마나 가격이 좀 좋았는데. 가만둬. 착불로 보낼게 그럼. 300원 살래? 착불로 보낼게. <laughs>
누가 건달 분장 하랬냐고 디귿디귿.
이게 뭘 건달 분장이에요. 호씨! 호씨 1,000원 고마워. 호씨도 말재간이 있어. 말을 웃기게 한다니까. 헛! 헛! 봄씨 점심 불백백밥 먹었어? 아니 나 불백백밥 말고 김치찌개 먹었지. 불백백밥 어제 먹어가지고 질려가지고 김치찌개 먹었는데 그치 김치찌개는 좀 별로더라. 조기구이랑 불백은 맛있는데 김치찌개는 영 맛이 이도저도 아니더만. 밍밍한 것이.
오버워치 애쉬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뭔 줄 아는가 누씨?
뭘 좀 해봐? 뭔가 아씨 재미없기만 해봐. 바로 바로 one two one two. 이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여. 아씨 뭐야?
답은 간장게장이야. 밥도둑이라서 큐큐 키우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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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그렇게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다.
경찰이죠. 여기에 애쉬가 제일 좋아하는, 제일 싫어하는 요리는 간장게장이라고 노잼 개그를 치는 사람이 있는데 사형에 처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당장 여기로 와주세요. 이럴 수가. 와, 이럴 수가. 이 아재의 나라에서는 노잼 개그를 치면 사형을 받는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재밌잖아. 다들 웃겼잖아. 뭐야.
저기야!
나만 웃긴 거야.
저기야!
살려줘.
지금 왔어요! 지금 체포 현행범이 지금 제 방에 등장했어요! 이 지금 쏜 거! 지금 저 신용카드, 결제된 신용카드를 조사해서 위치를 알아낸 다음에 사형에 처하세요. 박형사 잘 왔네! 잘 왔네, 박씨! 방금 현행범이 내 방에 왔다 갔네. 본인이 만든 개그일까래. 아씨, 혹시 made in 아씨인가?
아니 사형은 너무해. 싫죠.
아씨, 그것만 말하게. 자네가 만든 것인가? 그게 당신의 형량을 줄여줄 수도, 늘릴 수도 있어. 어서 말하게. 그 개그 made in where인가?
설마 내가 만든 거겠어?
다행이구만. 아씨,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만약 당신이 만든 것이었다면 당신은 정말 한국에서 퇴출일세. 재밌는 건 그거지. 무를 세 개로 썰면 무뚝뚝. 손을 들고 떠나가느냐. 뭘 잘... 아니세. 이거 얼마나 재밌는데. <laughs> 서씨 고맙네.
여기 경찰이죠. 현행범 또 있는데요. 네. 사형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호씨! 우리 이때까지 정의했는데 그러긴가?